안녕하십니까, 우짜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2025 아르헨티나 중간선거의 의미와 예상입니다. 그럼 보시죠. 하비에르 밀레이의 연립 정권인 라 리베르타 다반사는 2025년 아르헨티나 중간선거에서 승리했으며, 이번 승리를 통해 라 리베르타 다반사는 최대 규모의 의석을 확보했습니다. 의석 확보보다 더 중요한 점은 밀레이가 자신의 충격요법을 계속 추진할 수 있는 실질적인 권한을 확보했다는 것인데요. 아르헨티나 유권자들은 밀레이의 충격요법에 환호하지는 않았지만 밀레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은 지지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월간 물가 상승률은 밀레이가 임기를 시작하던 당시 20%에 육박하던 것이 한 자릿수로 폭락했지만 실질 소득은 여전히 낮고 국가 재정 규모는 더욱 쪼그라들었습니다. 덕분에 선거 결과만 놓고 보면 2025년 현재 아르헨티나는 단기적인 구제책보다는 물가를 안정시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려줬습니다. 밀레이 승리의 거시적 의미. 이번 승리는 지출 삭감, 보조금 삭감, 규제 완화, 민영화를 통해 예산 적자와 부채를 줄이는 정책 과정, 즉 재정 통합의 시한을 연장하고 아르헨티나 정부가 아르헨티나 경제의 고질병인 고인플레이션을 통제하는 걸 어렵게 만드는 내재된 인플레이션 기대치와 인플레이션 관성의 순환을 깨는 de-indexing을 할 수 있을 만큼 오랫동안 실질금리를 플러스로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주요 지표에서는 기초재정수지의 개선이 예상되며 환율 상승, 즉 페소화 가치 하락은 점진적으로 완만하게 진행되며 에너지와 운송 같은 상대적 가격 왜곡은 해소되고 자본시장 재개를 예상하게 만듭니다. 미국의 지원과 IMF와의 프로그램 조율이 이루어지면서 외부 자금 조달 비용이 낮아지고 리스크 프리미엄은 축소되며 국채, 유틸리티, 은행채 등의 만기는 볼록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요인으로는 개혁 피로가 있는데 지방정부, 노조, 법원은 개혁 시행을 지연시킬 수 있으며 임금 인상과 공공요금 재조정은 헤드라인 물가가 하락하더라도 사회적 수용성 또는 사회적 관용을 시험할 것입니다. 따라서 2026년까지 성장이 보이지 않을 경우 정치 상황은 빠르게 반전될 수 있습니다.
실물경제 안정화는 투자 옵션을 방어적에서 기회주의적으로 바꾸는데 아르헨티나에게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에너지. 바카무에르타와 미드스트림 인프라 확충은 아르헨티나를 에너지 순수입국에서 순수출국으로 바꿀 수 있으며 이는 경상수지와 아르헨티나의 고질병 중 하나인 외환의 지속 가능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광업. 리튬과 구리 프로젝트는 계약의 신성함이 입증될 경우 허가제에서 자본 지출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농업 수출단지. 가격, 외환 통제가 줄어들면서 팜파스 지역의 생산량은 회복되었지만 물류 개선 없이는 추가 생산량 또는 출하량 증가는 기대하기 힘듭니다. 초기 부진한 수익률이 투자 포트폴리오의 장기적 건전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sequencing risk의 전형적인 사례가 아르헨티나인데요. 향후 몇 분기 동안의 경제활동이 디스인플레이션을 따라가지 못할 수 있으며 자본 지출이 이루어지기 전에 실업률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정학적 저편. 밀레이는 미국 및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중국 및 브릭스와의 관계를 축소했으며 서방의 규칙 기반 금융체계에 의존했는데 다음 세 가지 함의를 가집니다. 첫 번째, 자금 조달 방식의 이동. 아르헨티나의 자금 조달 방식이 서방으로 이동하고 있으며 투명성과 거버넌스에 대한 조건이 부과되는 미국과 다자간 채널이 중국 쪽 신용 라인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지역 갈등 심화. 브라질리아와 부에노스아이레스가 전략적으로 갈라서고 있으며 아르헨티나의 미국 및 EU와의 무역이 심화됨에 따라 메르코수르와의 협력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남대서양 접근성. 미국과의 안보협력 강화는 우수아이아 인근에서의 미군 주둔 확대를 포함해 아르헨티나를 남대서양과 남극 접근권의 지정학적 위치에 재편하는 동시에 아르헨티나의 정책 방향이 지속 가능하다는 신호를 투자자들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2025 아르헨티나 중간선거를 통해 긴축 정책과 전략적 전환 임무가 위임된 가운데 예상되는 것들을 나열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정책 지속성은 높아지고 꼬리 위험, 테일 리스크는 감소.
재정 흑자가 실현되면 스프레드가 더 축소되고 아르헨티나 국채 커브는 평평한 모습에서 가파른 모습으로 바뀌며 아르헨티나 장기 국채에 대한 매수 수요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환율 변동폭 축소. 인플레이션이 완만하게 유지될 경우 페소화 변동성은 감소할 것입니다. 하지만 개혁이 지연되거나 사회적 반발로 재정 악화가 불가피할 경우 급격한 변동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세 번째, 승자와 패자. 에너지, 물류, 광업, 농업 투입제, 그리고 관세 정상화에 따라 규제된 공익사업은 승자가 될 것이며 수입 대체 분야에서 보호받는 기존 업체 및 불투명한 보조금에 의존하는 기업들은 패자가 될 것입니다. 마무리해보면 아르헨티나 유권자들은 밀레이를 용서한 것이 아니라 시간을 좀 더 주었습니다. 이번 위임은 밀레이의 안정화 실험을 연장시키고 아르헨티나 에너지와 광물에 대한 자본 지출을 유입시킬 수 있는 서방 편향을 고정합니다. 사회적 인내심이 고갈되기 전에 디스인플레이션을 성장으로 전환할 때만 밀레이 정권의 성과가 인정될 것입니다. 밀레이에게는 여전히 시간이 부족하며 아르헨티나에서는 달력이 거시경제의 변수로 항상 작동했습니다. 이상 2025 아르헨티나 중간선거의 의미와 예상 이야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회원가입 감사합니다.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